와, 미쳤다 진짜. <laughs>
아카데미 과학에서 나온 애답 저격소총인데 퀄리티가 진짜 미쳐버렸음. 박스를 열면 가장 먼저 설명서가.
응, 저리 가셈.
구성품은 비비탄 한 봉지와 스나이퍼 총열, scope, bipod, 메인 총기 이렇게 아주 야무지게 들어있음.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거려서 미치겠음.
장전 손잡이를 이용해서 볼트 액션 방식으로 깐진하게 장전할 수 있고 바로 뒤엔 격발 안전장치가 있음. 조립 전에도 이렇게 장전하고 당기면 격발이 가능함. 개머리판 앞쪽에 버튼을 누르면 총이 접히면서 사이즈가 아주 컴팩트해짐. 그리고 U볼트를 살짝 풀어주면 사격자에 맞는 턱받침 높이도 조절 가능하고 아래에는 정밀한 사격을 위한 monopod까지 있음.
아니 퀄리티 뭐임 진짜. 여기서 끝이 아니셈.
40발의 탄을 장전할 수 있는 박스형 탄창이 있고 사정거리를 늘려주는 hop-up 조절 장치까지 있음. 앞쪽부터 끼워 철컥 소리가 날 때까지 밀어넣어 총열을 결합해주면 총 길이가 아주 난리나.
근데 스코프가 레알 대박임. 줌 조절도 가능하고 생각보다 확대가 엄청 많이 돼.
상단 레일에 장착해주면 꽤 먼 거리에서도 정밀한 사격 쌉 가능이고 길이 조절 가능한 bipod까지 장착해주면 완전히 저격 가능한 상태가 됨.
와 진짜 레전드임. 이 녀석 간지 철철 흐르는 거 보면 바로 그냥 아메리칸 스나이퍼셈.
이렇게 커다란 녀석이지만 또 폴딩하고 총열 빼면 생각보다 들고 다닐 만한 크기임. 그럼 이제 급탄 로더기를 사용해 탄을 로딩해주고
바로 실전 사격 연습에 들어감. 와,
bipod monopod를 이용해 조준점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바로 격발해보면 이렇게 낭만적일 수가 없음. 격발 후 탄착군을 확인하고 용점을 바꿔가면서 연습을 해줌. 그럼 이제
나가보자.
안녕하세요. 저는 리치라고 합니다. 뭐.
비비탄총 주제에 많이 먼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높은 명중률을 자랑함. 진짜 낭만에 파묻혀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해서 놀았음.
이 맛에 장난감 리뷰함. 아니 근데 나 총 좀 쏘는 듯?
한 줄평, 이건 강추임. 이 정도 퀄리티의 감성과 재미면 솔직히 10만원이라도 살 것 같음.
영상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면 나 너무 신남. 나중에 또 보셈.